안녕하세요, 유코치골프TV입니다. 오늘 벙커에 대한 굉장히 쉽고 심플한 레슨으로 여러분들께 쉽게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저도 벙커에 들어가면 굉장히 부담스럽고 심리적인 압박을 받는데요. 많은 방법들이 있죠. 클럽 페이스를 오픈하고 발에 묻고 모래를 강하게 폭파시켜라. 이 방법이 벙커의 가장 기본인데, 실제로 필드에 나가고 압박이 큰, 꼭 이 벙커를 탈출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면 사실 이 방법보다는 저는 한 가지 방법만 생각합니다. 바로 팔로우에서 헤드가 내 왼쪽 승모근 위에 올라온다라는 것만 생각하고 칩니다. 제가 그 방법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공을 폭파시키든 페이스를 열든 어떻게 맞든 간에 모래를 직접 타격하는 건 벙커의 기본이지만, 그 이후 팔로우를 끊어주거나 멈춰주거나 앞으로 나가거나 이런 방법들은 생각하지 마세요. 치고 난 뒤 반드시 샤프트가 왼쪽 어깨에 올라오기만 하면 지금 제가 친 것처럼 벙커는 쉽게 탈출할 수 있을 겁니다.